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생생수다의 오선민입니다. 네, 오늘부터 저희 생생수다 멤버들이 이제 텀블러 한 달 동안 사용하기 프로젝트를 하게 되는데, 제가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저희 멤버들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이고요. <laughs> 근데 사실 텀블러 쓰는 게 되게 당연한 일인데 이걸 프로젝트로 한다는 게 좀 부끄럽기도 하지만 앞으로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제 처음 이걸 하면서 질문을 하나 받았어요. 나에게 물이란. 아이고, 손이 두 개밖에 없어서 힘드네요. <laughs> 나에게 물이란. 근데 저는 나에게뿐만 아니라 물은 저 말고도 다른 누구에게나 다 소중하잖아요. 설거지할 때 필요하고 빨래할 때 필요한 거니까. 그러니까 물은 누구에게나 소중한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저한테도 물은 굉장히 소중한 거고. 네. 저는 이제 학교를 가도록 하겠고, 한 달 동안 저희 생생수다 멤버들이 이제 텀블러 사용하면서 겪는 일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